You have dropped the defuser. You have located a bomb.
얘들아 적당히 죽여라. 적당히 죽여라. 나 칼빵 해야 돼. 적당히 죽여.
너무 아깝다.
뭐지?
항상 여기 레펠 탈 때 너무 무서워.
아이씨, 다 죽였네.
어머 어머. 하나 일 층에 있는데.
야! <laughs> 지빠이. 진짜 너무하네.
하지마 이 개새끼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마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 <laughs> 우리 팀인 줄. 직계였는데. 화이팅. 오.
어!
오! 이거라네.
어, 어, 칼빵 딱 한 번 했는데 딱 한 번 하니까 뒷구녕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거라네. <laughs>
<laughs> 어, 아, 나 저 아파가지고 놀라서 아파가지고 오 층 도전이라.
저거라네. 개웃기다.
아, 이거 미션 성공 성공이죠, 여러분? 이거 성공이죠?
실패.
성공 누릅니다. 이렇게 보면.
Oh, yeah.
아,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큐. 감사합니다. 왜 이게 있지?
뭐가 있어요?
아, 왼쪽에 있네. 기다려.
야통인가요? <laughs> 야통.
아,
야통이호. 이러고 있네.
하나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테이블에 룩이었음.
아, 저기를 테이블이라고 부르는.
Giving you eyes on the hostiles.
네, 구름다리 없다 이제.
까져도 되고 옆벽 열어도 되고.
볼 수 있는 거.
One op four remaining.
Nice.
오.
Last 테이블 조심. 저 자식이었어.
오!
와, nice.
Op four eliminated.
어디를 도는 거지? 아. 레이스.
Nice. 와, 워든든.
워든든.
아니, 나 잉이 연막 뿌린 줄 알았는데 잉이 연막을 안 뿌렸네.
왜 라이언도 있음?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전기 집게 발을 trapdoor에 달아.
중계, 중계 라이언?
응.
아직 안 내려옴, 중계.
워든든.
중계 내려온다, 중계 내려온다, 중계 내려왔다.
그, 네.
중계, 중계 확인.
Op four, last stop
Nice.
아.
standing.
복도.
예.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내가 뭔가를 깼는데.
펜트클, 영감클.
내가 자꾸 뭔가를 깨는데.
아니 이걸 줘? Nice.
영감은 클이면 할머니는 클 아닌가요?
왜? 영감, 왜 불러?
<laughs>
아마 아쿠아에 있는 것 같아.
One op four remaining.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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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four eliminated.
아니, 천 원이 씹힌 게 아니라
Ten seconds to go.
그 창문 깨지 말아주세요.
그렇잖아요.
Five seconds to go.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음, 뭐 shotgun 소리 나는데? 뭐 열었는데? 어디 열었는데?
항모 확인.
창문 깨지 말아주세요.
<laughs> 에, 드론 구멍 조심하세요.
쟤네 이바나 어디 쓴 거지?
드론 구멍 중계 본다.
하나 부상이거든요.
You have entered enemy control area. Leave now.
나이스.
Nice. 응, 바닥에 하면 prefire 할 때 덜 심.
펜트 돌아왔겠다.
벤트?
블리치일 거야 아마.
우리 비질 도와줘야겠다.
둘 다 위에 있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아, 좀 그런데. 아, 안
Nice.
Op four eliminated.
돼요. <laughs> 아, 안 돼요.
Mission successful.
어, 카베 있는 것 같은데? 카베 소리 나는데요?
알았다.
아닌가? 잘못 들었나?
Claymore Prime.
Nice.
Nice thank you.
뭐야. 발키리 왜 저래? 이렇게 달려와? 사람인 줄 알았어, 저거. 한 명 사이트고 한 명 일 층 같은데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Nice.
규모지.
오.
Op four neutralized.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진입 가능.
뇌절하시네, 당님.
사이트 먹음.
사이트 먹었어요?
네.
감감.
The defuser is now
나 이쪽으로 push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관사에 있는 것 같은데요? 방금 진짜 죽을 뻔했다. 제가 aim이 이상해서 다행이지.
공짜짜.
관사에 멤버.
오케이.
The hunt is near.
디헌스니 핑 와이스로.
I'm on the hunt.
뭐 개상한 소리 내시죠?
아, 죄송, 죄송.
<laughs> 아니, 마음껏 내십시오.
야구선수네, 야구선수. 관사 쪽 nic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카베라 총에 이거 생기는 게 귀엽냐, 카베라 총.
뭐, 홀로야?
네, 너무 너무 귀여워.
저와 같네요.
뭐야 이거 그.
요, 여기 문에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큐큐까까.
아, 나 뽕 먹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Wow, my aim is skill.
Op four eliminated.
오,
Mission successful.
Wow, skill.
나이스.